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. 미국 주식을 정석 투자가 아닌 도박으로 즐기고 있는 soxl 손프로입니다. 예. 반갑습니다. 좋아요, 구독 감사합니다. 자, 지금 댓글에 자꾸 종성님이 며칠 전부터 계속 뭐 soxl 갈아타라, 뭐 다른 거 해라, 어, 비트코인 오르는데 왜 비트코인 안 하고 soxl 같은 거 하냐, 막 이런 식으로 자꾸 댓글 다시는데, 아니, 본인만 하세요, 본인만. 왜 저한테 자꾸. 아니, 저는 지금 soxl 가지고 재밌게 노는데 본인이 저 따라해요? 아니잖아. 그냥 본인 거 하시면 돼. 왜 남의 방에 와가지고 soxl이 뭐 어쩌니 저쩌니, 뭐 지금 soxl 들고 있어봐야 재미 못 느낀다, 뭐 이런 소리 해가면서 추세 추종을 먹어야 된다니 어쩌니, 왜 이게 쓸데없는 소리 하세요? 예, 아니 추세 추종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soxl이 쌀 때 많이 모아가지고 나중에 비싸게 파는 겁니다. 예? 쌀 때 사팔사팔. 자, 어제 그제도 우리 방은 벌써 올라올 적에 삼십이 점 오 매체, 어, 오, 오 얼마인가? 그때 한번 익절했죠. 첫 번째 익절 들어가자 그래서 익절했죠. 그 두 번째 삼십오 점 얼마야? 삼십오 점 육사인가 해가지고 또 열여섯 주인가 매도했어요. 그리고 두 번 다 떨어질 때 열 주씩 해가 스무 주 매수 어제, 어제까지, 어제,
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어? 어제 그제 삼십일 점, 아니, 삼십이 불에 삼십이 점 공사, 어, 공사에 열 개인가 매수하고 또 한 번 더 떨어졌길래 삼십, 어제 삼십 점 사에 열 개 또 매수, 스무 주 매수했습니다, 총. 응? 그럼 그거 얼마 차이 나는 줄 알아요? 벌써 이틀 사이에 십만 원은 번 거야. 어? 십만 원 더 벌었지. 하나는 열두 개 샀고 하나는 열 개 샀으니까 스물두 주예요. 스물두 주 올라가서 팔면은 십만 원 더 버는 겁니다. 왜 재밌게 하고 있는데 자꾸 뭐라고 하는 겁니까? 예? 그리고 그 십만 원 더 버는 걸로 주수로 따지면은 지금 soxl이 싸기 때문에 두 주 더 먹을 수 있다고. 예? 두 주 더 살 수 있다고. 쌀 때 많이 모아놔야죠. 우리는 쌀 때 많이 모아. 자, 추세 추종 한다는 그 차트쟁이들 어떻게 거래합니까? 어? 여러분들 차트쟁이들 블랙 먼데이 팔월 오일날 차트쟁이 아닌 유튜버도 자기 뭐 떨어지면 산다 그랬던 사람도 겁나서 못 산 사람들 있어요. 어? 그날 막상 씨 확 떨어지니까 이십삼 불까지 가니까 겁나서 못 샀다고. 근데 우리 그날 샀습니다. 그것도 막 대량으로 샀어요. 와, 이런 날 없다. 바겐세일 오이에 이러면서. 제가 지금 이거 바닥입니다. 제가 그 전부터도 이십오 불쯤 가면은 바닥이지 않을까요? 근데 그게 미리 와버렸어.
그래가지고 아 저는 여기서 삽니다 그러고 샀어요. 차트쟁이들, 추세 추종하는 사람들 그때 이십오 불 때 샀어요? 근데 내가 그때 만약에 사팔사팔까지 다 개발이 끝났으면은, 사팔사팔 매매법이 개발이 끝났으면요, 그러면은 올라오면서 사십사 불 오는 동안 엄청 돈 벌었을 거야. 근데 그때는 사팔사팔까지는 뭐 아니었어. 그냥 위에서 팔고 밑에서 사고 저거였는데, 지금은 사팔사팔 하면서 자꾸 사팔사팔이 돈 안 된다고 자꾸 그러는데 돈이 왜 안 돼요? 저 블랙먼데이 때 그때 손절한 금액이 나한테 마이너스가 그때 천팔, 그래, 그때 천팔백 마이너스였지. 천팔백 마이너스라 원래 내가 구백만 원 플러스 치던 거까지 손절해가지고 싹 다 그냥 손절했습니다. 손절해가지고 그날 마이너스 천팔백 치면서 구백만 원 익절했던 거 끝나고 구백만 원 마이너스인데 지금 그게 삼백만 원 마이너스야. 아직도 제가 마이너스라고 제가 얘기했잖아요. 근데 뭐 따지는 사람은 내가 돈을 못 벌었대. 왜 돈을 못 벌어요? 그날 분명히 그날 그날 날짜에 팔월 오일날 내가 매수 매도 했는 게 영상이 있는데 그날 영상에 내가 원금 매수 삼천만 원 찍혀 있었을 거예요. 근데 지금 사천만 원 돼 있잖아. 거기다가 중간에 익절했는 손익절까지 치면은 어 이제 구백만 원 마이너스에서 삼백, 삼백 얼마만 마이너스로 돼 있어요. 그러면은 거의 육백만 원 정도 딱 내가 익절한 금액 그거 마이너스 때려진 거 아니야. 왜 사람들이 이렇게 부정을 하는 거예요 자꾸. 아이 답답해 죽겠네 진짜. 개뿔 알지도 못하면서 뭘. 여러분 계좌나 잘 신경 쓰세요. 여러분이나 지금 멤버십 하시는 분들은 어, 전부 다 나한테 와 저점 잘 맞추신다, 뭐 매수 오늘 매수했습니다. 예, 그러면 이제 자 봐봐, 오늘 오늘 반등합니다. 오늘 떨어져도 soxl이 그냥 떨어지지만 않아. 오늘 내일 모레 올라가는 날이 있다고. 올라가는 날 팔면 돼요. 샀던 거 떨어지는 거 샀는 거. 우리가 무리하게 매수합니까? 열 주 열 주 스무 주 매수했어. 근데 그거 스무 주 작은 금액이에요? 팔면은 오만 원 남는 거야. 아, 왜 이러는 겁니까 도대체. 어? 해보지도 않고 어? 오늘부터 멤버십 아닌 사람들한테는 아예 가격 공지도 안 하겠습니다. 뭐 자꾸 개풀 뜯어먹는 소리 하는데 멤버십 하시는 분들은 다 좋아가지고 진짜 좋은 게 뭐냐면 아예 금액이랑 개수까지 찍어주잖아. 여러분 한 종목 가지고 금액이랑 개수까지 찍어주면서 한 종목 가지고 이, 삼 일에 한 번씩 십 퍼센트 이득 내는 겁니다. 십 퍼센트 이득. 이, 삼 일에 한 번씩. 잘 올라갈 때 연속으로 타자 칠 때는 그냥 연속으로 익절해가고, 어? 조금 익절 못한다 그래도 이, 삼 일에 한 번씩 익절 계속 합니다. 그러면은 한 달에 제가 보고 있는 게 열두 번 이상이에요. 열두 번 이상. 근데 열두 번 이상 정도 먹으면서 그 와중에 본물량 털어내는 날이 와요. 본물량 한 번씩, 한 달에 한 번 정도 본물량 털어내는 날이 또 있어요. 그거는 제가 이제 찍어주죠. 오늘은 본물량 텁니다.
그러면 그때가 이제 그달, 그달의 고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아, 진짜 해보지도 않고 진짜. 더 잘하시면은 계좌 인증하세요. 저보다 잘하시면은 계좌 인증하시고 본인이 직접 방송하세요. <laughs> 그럼 되잖아, 형아. 왜 자꾸 나한테 똥꼬집이니 뭐 답답하니. 아니, soxl이 쌀 때 많이 모아. 우리는 쌀 때 많이 모아야 돼. 지금 금액에 봐봐, 내가 현금으로 해서 사고 파는 금액 해가지고 천만 원 가지고 만약에 한 달에 어 백만 원, 이백만 원 벌었어. 그럼 그 버는 거 바로 그냥 soxl에다 다시 재투자하면 되잖아요. 쌀 때 많이 모으면 된다고. 근데 내가 왜 soxl 하는데 지금 다른 건 다 날라갔지만 soxl은 못 날라갔잖아요. 빌빌대고 있잖아. 쌀 때 많이 모아놔요. 이럴 때 이럴 때 그냥 어 시간 좀 길게 보고, 그러면 내년 한 삼월 달 정도 되면 폭발적으로 올라갈 겁니다. 어? 쌀 때 모아놨다가, 쌀 때 모을 때도 여러분들 손해 안 보잖아. 결국은 손해를 안 보잖아요. 다른 사람들은 떨어지면은 막 급급한데 저랑 같이 하시면은 떨어지는 게 막, 아, 언제 떨어져? 어? 떨어지면 더 사자. 오이에 떨어진다. 사자, 사자. 막 여유를 항상 현금을 들고 있잖아요. 아닙니까? 어제도 떨어지면은 살라고 그랬는데 나는 어제 매수 취소돼 가지고 결국은 아침에 봐봐요. 나는 내가 원했던 날 매수를 무조건 해야 되는데 못하니까 그냥 에이, 내가 운이 없었지만 일단은 어, 더 비싼 가격이라도 사잖아. 열 주. 왜 삽니까? 나는 이 soxl의 습성을 알기 때문에 사는 거야. soxl이 떨어져도 그냥 떨어지지 않고 반등 주면서 떨어지고, 올라가도 그냥 올라가지 않고 한 번씩 눌림 주면서 올라갑니다. 그거를 우리는 다 먹자는 거야. 여러분 한번 저랑 한번 해보시면은, 지금 멤버십 하시는 분들 그럴까 왜 이렇게 현금 자꾸 보유하라 그러지? 그리고 한번 팔고 나면 현금이 조금씩 더 쌓여. 그 일정 부분 되면 제가 현금 많이 쌓이면은 또, 어, 금액도 거래 금액도 늘리고, 그리고 밑에서 잡는 것도 더 늘리고 합니다. 아, 이게 설명 다 해줄 필요도 없는데 이, 자꾸 댓글로 자꾸 아, 이게 거기, 어, 추세추종 연병 추세추종 내가 해봐. 나중에 차트 보는 새끼들 추세추종하라 그러면은 겁나서 나중에, 물론 하락 추세는 뭐 안 한다? 돈 많이 벌려면요 떨어진 거 많이 눌렸을 때 그때 사야 돼요. 근데 그 뭐 계속 떨어지는데 어떻게 사냐 묻잖아요. 아니, 현금을 그 전에 올라갈 때 왜 현금 확보 안 해놨어요? 올라갈 때 현금 확보해놓고 떨어질 때 사면 됩니다. 그때가 부자 되는 길이에요, 여러분. 부자가 되려면은 올라갈 때 좀 팔고 떨어질 때 사면 돼요. 그럼 부자 돼요. 더 이상 얘기 안 하겠습니다. 이만 또 일해야 되니까, 어, 중간에 또 내, 내 영상에 뭐 댓글 반박 달아봐야 나중에 실천하는 거 보면 여러분들 알 거예요. 네, 이만 들어갑니다. 수고들 하세요.